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이번 시간 진행을 맡게 된 아쿠아 가이드 배승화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여기 누가 살고 있는 수조죠? 바다사자죠. 근데 정확히 말하자면 기각류에 속하는 캘리포니아 바다사자라는 친구들입니다. 저희 아쿠아리움에는 세 마리의 바다사자 친구들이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서도 남자친구 틴이라는 친구를 만나볼 거예요. 자, 시작하기 전에 우리 틴이랑 인사부터 나눠볼까요? 틴 안녕! 틴이랑 인사도 나눠봤으니까요. 이제 본격적으로 건강 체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우리 틴의 몸무게를 재볼 건데요. 저희 aquarist 머리 위쪽에 빨간 숫자 보이시죠? 우리 틴 몇 킬로인가요? 136.9kg. 남자치고 굉장히 많이 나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수컷 바다사자는 다 크면 200kg까지 큰다고 합니다. 우리 틴은 성장 중인 친구예요. 자, 다음은 몸 구석구석을 살펴볼 건데요. 제일 먼저 눈 깜빡깜빡, 눈 깜빡이면 괜찮은지, 눈에 눈곱은 끼지 않는지 확인하고 있는데요. 자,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입을 아 벌려서 입 안에 가시는 걸리지 않았는지, 나쁜 냄새는 나지 않는지 확인하고 있는데요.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우리 바다사자 친구는 지느러미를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왼쪽, 오른쪽 우리 열감은 나지 않는지, 상처는 나지 않았는지 확인했는데요. 네, 아주 좋아 보이죠? 우리 바다사자 친구는 하루에 한 번씩 체온을 재기도 하는데요. 사람은 여러 군데에서 체온을 재잖아요. 그래서 우리 바다사자 친구는 앙증맞은 꼬리 및 항문에서 체온을 잰다고 합니다. 체온은 사람보다 1도 정도 높은 47도에서 48도라고 하네요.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혈액 검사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자, 지금 보이시는 뒤 지느러미 보이시죠? 저 뒤 지느러미에서 혈액을 채취한다고 합니다. 뒤 지느러미는 혈관이 많고 피부가 얇기 때문에 우리 틴이 아파하지 않게 혈액을 채취할 수 있다고 해요. 자, 이렇게 틴이랑 건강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먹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우리 틴 먹는 거 한번 볼까요? 자, 꿀꺽. 자, 지금 뭔가를 먹었는데, 자, 지금 뭘 먹었을까요? 고등어, 물고기. 네, 맞아요. 우리 틴은 청어, 고등어, 열빙어 같은 지방질이 풍부한 물고기를 먹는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먹는 것도 봤으니까요. 이번에 움직임도 한번 봐야겠죠. 자, 우리 바다사자 친구는 물속에서 시속 30에서 40km까지 속력을 낼 수 있고요. 높게 점프를 할 때도 있는데요. 그때는 천적인 범고래나 상어로부터 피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틴이랑 건강 체크하는 시간 가져봤는데 우리 틴 건강해 보이나요?
네, 근데 그런데 여기서 끝낼 수는 없죠. 자, 저희 내일이 월드컵인 거 혹시 아시나요? 네, 그래서 저희가 퀴즈 두 문제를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혹시 정답을 아시는 분은 빠르게 손을 드시고 정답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. 자, 우리 바다사자 친구들은 몇 마리가 살고 있을까요? 자, 우리 여성분이 제일 빨리 들었는데 정답이 어떻게 될까요? 세 마리 정답입니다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자, 우리 앞에 나와 있는 우리 틴은 몇 살일까요? 인데요. 혹시 up down도 되거든요. 정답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? 여성분 정답이 3살 위 up입니다. 남성분 정답 5살 down입니다. 우리 여자친구 정답이 어떻게 될까요? 6살? 8살 down입니다. 그럼 남자친구 뒤쪽에 정답 어떻게 될까요? 4살, 4살 정답 맞아요. 박수 한 번만 부탁드려요. 네, 여러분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? 네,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 남은 시간도 저희 도심 속 바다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에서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